화살쿤, 여기에요. 하루가 오늘 쏘는 메뉴는 갈비예요. 얼마 전 먹었는데 여기 갈비에 파김치가 나오는데 갈비에 파김치를 싸먹으면 진짜 리얼 꿀맛이에요. 자, 다 익었어요. 갈비를 왼손에 들고 한입 베어 무세요. 빨리요. 그리고 파를 입에 넣고 먹으면 갈비와 파김치의 환상적인 궁합. 어때요? 맛있죠? 갈비랑 파김치. 이 궁합이 하루랑 화살쿤처럼 좋은 것 같아요. 갈비 다 먹으면 화살쿤, 제 입술도 하고 맛봐주세요. 알았죠?